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디아투를 플레이하시다 보면 이건 무슨 아이템 옵션이지? 이 아이템 옵션이 적용이 되나? 하면서 헷갈리는 옵션들이 있을 겁니다. 줄임말 및 용어 정리 영상에서 이미 일부 옵션들을 다루긴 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잘 모르실 만하거나 헷갈릴 만한 아이템 옵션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딱 봤을 때 이게 뭐지 싶은 잘 모르실 만한 옵션부터 소개를 할게요. 첫 번째로 강타 확률입니다. 여기서 강타는 팔라딘의 강타, 일명 smite라는 스킬이 아닌 강한 타격의 줄임말인데요. 강한 타격은 몹을 타격 시 몹의 현재 체력에 비례한 데미지를 주는 옵션으로 롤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한 현재 체력 퍼뎀이랑 똑같은 거죠. 이 옵션은 물리 데미지를 주는 캐릭이라면 필수인 옵션인데요. 다만 엘리드루의 회오리 바람은 물리 데미지이지만 마법이기에 강타가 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강타가 터지면 몹의 머리 쪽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팡 하고 터지는 이펙트가 나타납니다. 기본적으로 강타는 일반 몹에게 근접 타격 시 현재 체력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데미지가 가해집니다. 따라서 아무리 체력이 높아도 이 강타가 있으면 몹을 정말 쉽게 잡을 수 있죠. 근데 딱 봐도 이 옵션 너무 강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원거리에서 강타로 데미지 넣으면 완전 사기겠네 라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따라서 이 강한 타격에는 여러가지 페널티들이 존재하는데요. 일단 일반 몹에게 근거리 타격 시 현재 체력의 사분의 일이 다는 게 기본 베이스고요. 원거리 공격은 절반의 페널티를 받아 일반 몹에게 원거리 타격으로 강타가 터지면 현재 체력의 팔분의 일만 달게 됩니다. 이 옵션은 챔피언, 유니크 몹들, 특히 보스에게 유용한 옵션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페널티가 적용이 되는데요. 보스를 포함하는 챔피언, 즉 용사 이상의 몹에게는 또 절반의 페널티가 부여가 됩니다. 정리하자면 일반 몹에게 근접 타격 시 현재 체력의 사분의 일, 일반 몹에게 원거리 타격 시 현재 체력의 팔분의 일, 보스 몹에게 근접 타격 시 현재 체력의 팔분의 일, 보스 몹에게 원거리 타격 시 현재 체력의 십육분의 일이 되겠네요. 또한 강타도 똑같은 물리 데미지이기 때문에 저항이 있는 경우에는 이 수치가 반영이 됩니다. 지옥 난이도 안다리엘은 물리저항이 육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원래 근접 공격으로 강타가 터질 시 팔분의 일이 달아야 하지만 그것보다는 적게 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정리하자면 물리 타격 시 현재 체력의 퍼센트 데미지를 주는 옵션으로 물리 캐릭의 필수 옵션이다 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치명적 공격, 일명 치타라고도 불리는 옵션으로 우리가 흔히 아는 치명타입니다. 물리 공격 시 일정 확률로 적에게 두 배의 데미지를 주는 옵션이죠. 역시나 마법에는 적용이 안 되는 옵션입니다. 참고로 스킬에 치명타 확률이 있는 아마존, 바바리안, 어쌔신의 치명타 수치와 아이템에서의 치명적 공격의 수치는 합연산은 아니고 뭐 이런 복잡한 계산식이 있는데 <laughs> 이거는 복잡하니까 생략하고 그냥 디아 투 치명타 계산기 치면 나오니까 이걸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괴물 회복 저지와 상처 악화입니다. 괴물 회복 저지는 몹을 타격 시 팔십 분 동안 몹의 체력 회복을 막는 옵션이고, 상처 악화는 줄여서 상악이라고 부르며 상대를 타격 시 일정 확률로 팔 초간 출혈 피해를 주고 체력 회복을 막습니다.
이게 정확히는 체력 회복 수치를 마이너스로 만드는 건데 어쨌든 체력 회복을 막는 건 두 옵션 모두 똑같고 두 옵션 모두 마법에는 적용되지 않는 옵션입니다. 다만 괴물 회복 저지보다는 상처 악화 옵션을 더욱 선호하는데요. 횃불 퀘스트의 보스들은 체력 회복 속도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이 체력 회복을 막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때 괴물 회복 저지 옵션은 횃불 퀘스트 보스들의 체력 회복을 막을 수는 없지만 상처 악화는 횃불 퀘스트 보스들의 체력 회복도 막아줍니다. 참고로 상처 악화가 적용되면 이렇게 빨간 피가 바닥에 계속해서 나와요. 게다가 상처 악화는 피케이에서도 적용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괴물 회복 저지의 완벽한 상위호환으로 무조건 상처 악화를 챙겨주는 편입니다. 네 번째, 대상의 방어력 무시로 말 그대로 몹의 방어력을 무시합니다. 다만 디아투는 방어력이 높을수록 회피가 잘 되는, 즉 방어력이 회피율 개념이기 때문에 방어력을 무시한다라는 것은 회피율을 무시한다는 소리고 그 말은 즉슨 명중률이 최대치라는 것이죠. 하지만 디아투의 최대 명중률은 구십오 퍼센트이고 몹과의 레벨 차이로 인한 명중률 변화도 있기 때문에 이 옵션이 있다고 무조건 백 퍼센트 적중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챙기면 정말 좋은 옵션 중 하나예요. 또한 이 옵션이 보스에게 적용되면 너무 오버밸런스이기에 보스에게는 이 옵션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비슷한 옵션으로 대상의 방어력 마이너스 퍼센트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은 말 그대로 대상의 방어력을 퍼센트만큼 깎는 겁니다. 다만 페널티로 용사, 고유몹들과 보스에게는 절반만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어? 방어력이 회피율 개념이면 우리가 아는 방어력은 어떤 거죠? 라는 궁금증이 드실 것 같은데요. 그 옵션은 바로 피해 감소입니다. 이 옵션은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옵션이기도 한데요. 모든 피해를 감소시켜주는 게 아니라 물리 피해를 감소시켜주는 옵션으로 물리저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원소 저항과는 달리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만 챙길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여섯 번째, 타격 회복 속도입니다. 줄여서 페이시라고도 부르며 이 옵션은 굉장히 다양한 아이템에 붙어있지만 피케이 외에는 그렇게 체감이 크지 않아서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피격을 당하고 윽 하면서 경직이 발생한 후 다시 움직일 수 있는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옵션입니다. 앵벌 및 사냥에서는 다른 옵션들보다는 중요도가 떨어지지만 피케이에서는 정말 중요하게 챙기는 옵션이죠. 이 옵션도 시전속도처럼 캐릭마다 프레임이 나뉘어져 있어 기준점을 넘겨야만 프레임이 적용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옵션으로 막기 속도가 있는데 이 옵션은 방패를 든 상태에서 블럭을 하고 다시 블록이 가능할 때까지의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옵션으로 역시나 피케이에서 중요시 챙기는 옵션입니다. 일곱 번째, 속성 흡수인데요. 이 옵션은 해당 원소 데미지를 받았을 때 수치만큼 피해를 줄이고 추가로 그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대표적으로 칠흑서리, 일명 레이븐링이 보면 냉기 흡수 이십 퍼센트가 붙어있죠. 역시나 피케이 할 때 많이 신경 쓰는 옵션인데 앵벌 할 때도 영혼류 몬스터들이 신경 쓰이는 분들은 번개 흡수 세팅을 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처치한 괴물이 안식에 듦 옵션인데요. 이 옵션이 있는 상태로 몹을 잡으면 속죄오라 효과가 발동하면서 해당 몹의 시체는 쓸 수가 없게 됩니다. 시체 폭발도 안되고 해골 및 부활로 소환도 안돼서 주로 니을라탁을 잡을 때 챙겨가는 옵션이죠. 다만 내가 직접 잡은 몹에게만 적용되고 소환수 및 용병이 잡은 몹은 적용이 안되기 때문에 특히 집행자를 착용하는 킥트랩신 분들이 집행자에 붙은 처치한 괴물이 안식에 듦 옵션 때문에 시폭 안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 질문하시는데 트랩이 잡은 몹은 이 옵션이 적용이 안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 옵션이 딱 봤을 때 이게 뭐지 싶을 만한 옵션이라 생각하고요. 이제는 자주 헷갈려 하시는 옵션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빙결되지 않음인데요. 방송하다 보면 가끔씩 어? 저 분명 빙결되지 않음 옵션이 있는데 얼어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는데 아마도 신성한 빙결 오라 때문일 겁니다. 신성한 빙결 오라는 유일하게 빙결되지 않음도 무시하고 얼려요. 이거 많이 헷갈려 하셔서 넣었습니다. 두 번째는 악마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로 말 그대로 악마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는 옵션인데 여기서 많이 헷갈리시는 게 물리 공격 적중 시에만 데미지가 상승합니다. 마법에는 이 옵션이 적용되지가 않아요. 엘리드루 회오리 바람도 물리 데미지지만 마법이라 안됩니다. 세 번째로 적중당 라이프 마나 훔침인데요. 이 옵션도 물리 공격 적중 시에만 적용되는 옵션으로 마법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데 마법에도 적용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계셔서 넣었습니다. 비슷하게 적처치 시 마나 플러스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은 물리든 마법이든 몹을 죽이기만 하면 해당 수치만큼 마나가 상승합니다. 네 번째, 폭발하는 화살 발사 옵션입니다. 평타를 폭발화살로 바꿔주는 이 옵션에 대해 헷갈려 하시는 점들이 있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다 똑같이 폭발하는 화살 발사라고 써있지만 활마다 발사되는 폭발화살의 레벨은 다릅니다. 큰 까마귀의 발톱은 삼 레벨, 지옥 발사기는 오 레벨, 악마의 기계는 육 레벨, 후코샤카쿠는 칠 레벨, 핏빛 큰 까마귀의 돌진은 십삼 레벨, 마지막으로 루너드 낙인 일명 인두는 십오 레벨 폭발화살이 발사가 됩니다. 또한 아마존이 이 활을 착용하면 폭발화살의 시너지인 불꽃 화살을 찍었을 경우 불꽃 화살을 찍은 만큼 시너지가 적용된 폭발화살이 발사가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걸 끼고 다발사격을 쏜다고 해서 다발사격이 모두 폭발화살로 나가진 않고요. 마지막으로 공격시와 타격시 시전입니다. 공격시는 밀리 공격, 즉 근접 물리 공격 시에만 시전이 되며 활, 표창 같은 원거리 공격으로는 시전되지 않습니다. 다만 공격시는 말 그대로 몹을 공격시, 타격이 되든 안 되든 몹에게 근접 물리 공격을 하기만 하면 시전이 되는데요. 몹에게 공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쉬프트 누르고 제자리에서 공격하는 것으로는 시전이 되지 않습니다. 반면 타격시는 원거리 공격을 포함한 모든 물리 공격 시 시전이 되지만 말 그대로 몹에게 타격이 되어야 시전이 된다는 게 차이점입니다. 상대가 공격을 회피하거나 블록할 경우에는 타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옵션이 발동하지 않죠. 정리하자면 공격시는 근접 물리 공격만 가능하고 상대에게 공격을 하기만 하면 옵션이 발동된다. 타격시는 모든 물리 공격, 물론 마법은 제외하고 상대에게 타격이 되면 옵션이 발동된다입니다. 지금까지 몇몇 헷갈리시거나 알아보기 힘든 아이템 옵션들을 소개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아이템 옵션들이 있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헷갈리는 옵션들은 대부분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 영상 제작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